예, 반갑습니다. 십회향품, 10가지 회향품이죠. 10가지 회향. 10가지 회향에서 첫 번째 고일체중생 리중생상회향이다. 일체중생을 위험에서 구해주고 보호해주지만은 중생상을 여있다. 중생한 적이 없다. 이 회향이라는 거는 뭐냐, 불가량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불가량. 불가량이다. 돌아갈, 어디로 돌아가느냐? 마음 하는 자리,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어디 돌아가는 데가 있나? 중생하는 순간에 중생한 자리를 찾을 수가 없고, 마음 하는 순간에 마음 하는 자리를 찾을 수가 없어요. 일어나는 순간에 일어나는 자리를 볼 수 없거든. 알 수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회향입니다. 돌아갈 데가 없잖아요. 돌아갈 데가 없고, 오는 데도 없고, 가는 데도 없고, 그런 자리. 그게 이제 회향이다. 그래, 이제 불가량이다. 순간순간 마음 하는 자리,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불가량이다. 가히 헤아릴 수 없고, 한량할 수도 없고, 정할 수가 없고, 그렇죠. 무여정법이 돼가지고 정하는 법이 있을 수가 없다. 정할 수가 없고, 그렇습니다. 그것이 막 회향자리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것이 부처자리고, 그 마음 하는 자리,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제 회향자리, 부처자리 이제가 되는 자리죠. 그게 불가량이니까 가히 헤아릴 수 없는 자리고. 그 마음 하는 자리, 중생하는 자리, 그 순간순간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무량 헤아릴 수 없는 자리고, 그 다음에 또 셈할 수 없는 자리다. 무수자리다. 이 말이야. 셈할 수 없는. 그래 무량무수가 될 수밖에 없어가지고 무한한 자리일 수밖에 없다. 한계가 있는 자리가 있을 수, 한계가 없는 자리다. 이 말이야. 한계가 없는 자리다. 그 마음하는 자리, 중생하는 자리, 순간순간이 그렇다. 이것이 바로 이제 끝없는 마음하는 자리 그 자리가 또 끝없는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불가량 무량무수인 회향자리일 수밖에 없다. 무량자리일 수. 그것이 이제 부처자리다. 이렇게 또 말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게송 부분이죠. 게송 부분 마지막 부분. 속이 신업 상청정 능령재불 실하니 어체성소 은불이 어상전양제래. 속이 신업 신구의 사업을 이제 우리 마음을 중생하는 자리의 모습이 신구의로 이제 드러나는 거죠. 신구의. 예, 몸 행동 거지 뭐 이런 것이 이제 신업이죠. 신업. 몸으로 행동 뭐 이래 가고고 쓰고 뭐 안고 이래 행동 거지 이것이 신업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구업은 뭐냐, 뭐 이제 말씀이죠. 언어, 은, 이거 말씀이 이제 그 구업이고, 그 다음에 업은 이제 생각이죠. 생각이 이제 업입니다. 이 중생하는 자리 모습이 이제 신구의로, 신구의 사업으로 이제 드러나는 거죠. 신구의 사업 이것도 중생한 자리, 마음한 자리 그 자리일 수밖에 없으니까 그 자리 그대로 신업, 몸 행동 그 자리 그대로 뭐 불가량 자리다 이 말이야. 불가량. 구업 뭐 말씀 어느 자리도 뭐 불가량 자리다. 뭐 한정할래 할 수 없는 자리, 이미 정할 수가 없는 자리다 이 말이야. 정할 수가. 그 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 자리 이것도 끊는 마음 생각 이것도 마음 하는 자리 생각하는 자리 이것도 이제 무슨 한정할 수가 없어. 한정할래 순간순간 그 자리 그대로 그것이 이제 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돌이킬 수가 없다. 이제. 그래서 마음 하는 순간에 마음 하는 자리를 찾을 수 없고, 중생하는 자 하는 순간에 중생하는 자리를 찾을 수 없고, 뭐 하는 순간에 뭐 하는 자리를 되도록 볼 수 없고 되도록 알 수 없어. 그래서 이걸 갖다 불가량이라고 그러고 불가사의라고 그러죠. 불가사의. 그것이 이제 신구의 사업의 모습이다. 신업 그 자리 그대로 이제 불가량이다. 구업 그 자리 그대로 불가량이고, 그 다음에 업 그 자리 그대로 이제 불가능이다. 가히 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한정을 할 수가 없고, 한정을 하는 것이 정하는 것이 뭐냐면 번뇌하는 자리의 모습이거든요. 이다 아니다 맞다 아니다 이렇게 이제 두 자리로 되는 거예요. 이다 이다 이 상대가 있잖아요. 상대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드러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것이 이제 그 이다 이다 뭡니까? 중생하는 모습이래. 중생하는 모습 그 자리 그대로 이미 시절이 그 이미 자리죠. 그 중생하는 모습 마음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마음하는 자리 마음 자리를 하는 순간에 마음 자리를 알래 할 수 없는 그 자리 이미 이제 하는 순간에 이미 되도록 찾을 수 없는 불가능이다 이라. 그래서 이제 시절기다 이 말이죠. 그 때때 순간순간 이제 하는 순간순간 그 자리 그대로 막 이미 자리다 이 말이에요. 뭐 이 차이를 하는 순간에 하는 자리를 찾을 수가 찾을 수 없고 본래 볼 수 없는 불가사의한 자리다. 그래서 불가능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자리 신업 행동 몸 행동 그지 그 자리 그대로 뭐 불가량 자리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구업 뭐 말씀 어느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불가량 자리일 수밖에 없고, 그 업 그 자리 그대로 이제 불가량 자리일 수밖에 없다. 불가량 헤아릴 수 없는 자리, 가히 헤아릴 수 없는 무량무수 자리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속이신업 상청정이다. 청정이다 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그 자리 그대로 시절 기지 자리가 돼가지고 번뇌 할래 할 수 없다. 갈라치기 두 자리 할래 할 수 없다. 이다 이다 이렇게 할래 할 수 없다. 그래서 항상 청정하다 이렇게. 능령 재벌 실안에 능히 모든 부처라하여금 한약이 된다. 이게 이제 몸 행동까지 행동 그지 몸 행동 그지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부처 자리다. 불가능 부처 자리다 이 말이죠. 능히 모든 부처라하여금 모두 한의하게 한다 하는 말은 이미 행동 그지 그 자리 그대로 몸 행동 그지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불가량 부처 자리다 이 말이죠. 어채성소 은불이다. 이는 구업을 신구어에서 이제 구업을 보고 말하는 거죠. 구업은 재성소는 부처 자리에서 부처 자리에서 말이 헛되지 아니하다 이 말은 언어가 이미 부처 자리다 이 말이죠. 언어가 부처 자리 언어다 이 말. 부처 자리 언어다. 재성소에서 말이 헛되지 아니하다 이 말. 부처 자리에서 말이 헛되지 아니하다. 이미 부처 자리 언어다 이 말이에요. 부처 자리. 이미 부처 자리 언어가 돼가지고 말 언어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불가능이다. 불가사의 부처 자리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의상전향 제일이다. 뜻 항상 오로지 모든 여래로 향한다. 여래에게 향한다. 그 뜻도 마찬가지다. 신구 업도 마찬가지다. 생각, 마음 가는 이 업도 업자리도 마찬가지다. 이것도 불가능 자리다 이 말이죠. 이미 불가능 부처 자리일 수밖에 없다. 항상 모든 여래로 이제 향한다 이랬으니까 항상 오로지 모든 여래 오로지 막 부처 자리일 수밖에 없다. 마음 하는 순간에 생각하는 순간에 이미 부처 자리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상전향제일이다. 이미 부처 자리일 수밖에 없다. 이미 불가능 자리일 수밖에 없다. 도대체 하나자리, 도대체 어떻게 어찌 할래 할래 할 수 없는 하나자리, 뭐 이 자리로 이제 둘 할래 할 수 없는 자리.
말하자면 그렇다 이 말이죠. 하나 자리를 어떻게 또 드러냅니까? 지가 쟤를 드러내려 드러낼 수 없는 자리니까. 말하자면 그렇다 이 말이야. 시방 무량 제세계 소유체성 실왕에 어피도견 대비존 신릉 공경 공양지다. 시방 한량없는 모든 세계 동서남북 사유상하공 끝없이 펼쳐지는 무량무수 불가량 끝없는 우주법계자리죠. 그 이제 순간순간 이 자리가 불가량이 되죠. 순간순간 마음 하는 자리 이 자리가 들어 이미 불가량이다. 이미 헤아릴 수 없는 무량무수 자리다. 그렇죠. 그것이 시방 무량 모든 제세계 동서남북 사유상하고 끝없는 세계 아니비절신을 색선양 미초부 수상이 지켜먹지 끝없는 모든 세계 소유 모든 체성 실망이 그 자리 그대로 이제 끝없는 부처 자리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이 불가량 자리일 수밖에 없다. 마음 하는 자리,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시절이 이미 이런 자리고 불가량 자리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가히 헤아릴 수 없는 무량무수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모두 사무친다 이 말이죠. 모두 가서 예배 드리고 가서 뭐 공경 공양한다 이 말이죠. 그 사무친다 이 말이죠. 실왕이라 하는 거죠. 간다 이 말이죠. 가서 이르른다 이 말이죠. 가서 그게 이제 부처 자리로 부처 자리에 사무친다. 부처 자리에 사무친다. 어피도견 대비존. 저의 대비존을 도견 이제 본다는 말이죠. 그래 이제 모든 부처 자리에서 모든 부처로 사무친다. 모든 대비존이다. 대비존은 이제 부처 자리죠. 대자 대비 이제 존귀하신 자리죠. 대자 대비 존귀하신 부처 자리죠. 부처 자리를 모두 본다. 중생 흘러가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대자 대비 자리죠. 대비 자리. 마음 흘러가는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대자 대비 자리. 그 자리를 본다. 아, 본다. 보아서 신령 공양 공경 공양 지다. 모두 능히 저를 공경 공양할 수 있다. 저를 공양하고 공경할 수 있다. 부자리에 끝이 삼칠 수 있다 이 말이죠. 지가 지한테 끝이 삼친다 이 말이죠. 지가 저를 얻지 않아? 하나하나 얻지 않아? 끝이 삼친다 이 말이죠. 심상원리 일체악 처대중중 무소의 심상안주제라도 비위 삼류청량이다. 심상원리 일체악 마음 항상 일체악을 예있다. 일체악은 뭐냐면은 이제 이다 이다 둘로 갈라치기 하는 거죠. 번뇌자리. 원래 하나짜리 원래 하나 자리인데 본래 평등 차별 없는 자리거든요. 차별 없는 자리인데 그 쏠리면은 이제 이다 이다 차별이 생겨가지고 이제 번뇌 자리가 생기는 거죠. 번뇌 자리가 생기는 거죠. 끝없는 번뇌 자리가 생기는 자리다. 그런 자리를 멀리해 있다 이 말이죠. 맘 항상 일체악을 멀리해 있어. 처대중중 무소유다. 대중 가운데 처하지만 죄서 두른 바가 없다 이 말이죠. 끝없는 무시무종 무량무변 불가량 그 자리 그대로다. 무량무수 불가량 그 자리 그대로가 이제 끝없는 대중하는 자리고 끝없는 중생하는 자리죠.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제 갈라치기 하는 게 없다. 쏠림이 없다 이 말이죠. 번뇌가 없다. 이다 이다 이게 한정하는 게 없다 이 말이죠. 한정하는 게 없어가지고 두려운 바가 없다 이 말이죠. 그 대중중 끝없는 무량무수 끝없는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제 대중에 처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대중에 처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대중에 처하는 그 자리 그대로 두려운 바 없는 자리다 이 말이에요. 끝없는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두려운 바가 없는 자리다. 심상안주 여래도다. 그래 마음 항상 여래 자리에 여래 길에 안주한다. 여래 나가는 길로 끝없이 나간다 이 말이죠. 여래가 나가는 길로 끝없이 나간다. 심상안주 여래도다. 여래도에 안주한다. 여래 길에 안주한다. 항상 안주한다. 피위삼류 청량이다. 저가 그래서 그렇게 하는 저 순간순간 저 자리가 바로 삼류 청량지가 된다. 욕계, 색계, 무색계의 청량한 못이 된다. 욕계, 색계, 무색계 그 자리 그대로 <clears throat> 부처자리 청량의 못이 청량한 그의 이제 못에 들어가면 이제 시원하지 않습니까? 모든 번뇌가 없어지거든. 청량하다는 시원하다 이 말이에요. 열기가 없어요. 번뇌 열기가 다 식어가지고 이제 없어지는 자리다. 그것이 이제 욕계, 색계, 무색계 그 번뇌 자리, 중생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시원해지는 자리다. 번뇌가 없어지고 시원해지는 자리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끝없이 이제 시절 기지가 돼가지고 신구의 사업 그 자리 그대로 끝없는 중생 자리, 맘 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뭐 불가량이 될 수, 본래적인 본래로 돌아가지고 본래 불가량으로 돌아가지고 가해할 수 없는 한정을 할 수 없는 하나 자리로 돌아가면 그 자리가 이제 시원한 못이 된다. 시원한 이제 번뇌를 시원하게 이제 식혀주는 청량지가 된다 이 말이죠. 선수불석 일체법 구조료달 제유무.
선능취향 진법성 심입무쟁성사입니다. 선수 분석이 최고. 잘 일체법을 닦아 분석할 수 있어. 일체법을 잘 따듬어 가지고 분석할 수 있다. 이 말은 뭐냐면 일체법 그 자리 그대로가 일체 중생 자리죠. 또 일체 마음 한 자리가 일체법입니다. 그걸 잘 분석한다는 말은 뭐냐면 그 자리 그대로 지가 지를 알려야 할 수 없는 자리임을 잘 분석한다. 순간순간 그 자리 그대로 법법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 일체 중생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마음 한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한정하려 할 수 없는 불가량 자리일 수밖에 없음을 잘 분석한다 이 말이에요. 잘 분석해가지고 요달제입니다. 모든 있다 없다를 잘 구족이 요달한다. 구족이 모든 있다 없다를 잘 요달한다. 구족이 요달한다. 중생자리 마음자리로 끝이 펴지는 자리가 있다 없다로 펴지는 자리일 수밖에 없죠. 있다 없다 펴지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뭐 시절이 이미 이르러 가지고 이미 불가량이다. 뭐 헤아릴 한정할 할 수 없는 불가량 무량무수 자리다. 한정할 헤아릴 수도 없고 셈할 수도 없는 그런 무량무수 자리일 수밖에 없는 그 자리로 이제 사무치는 끝이 본래 그 자리 무량무수 자리로 끝이 사무치는 모습이다. 구족이 요달 제일문. 구족이 모든 있다 없다를 요달한다 이 말이죠. 유무에 빠지지 않는다 이 말이죠. 이제 번뇌하지 아니한다 이 말이죠. 능취향 진법성, 능이 선능취향 진법성, 잘능이 진법성에 취향할 수 있어. 진법성에 참법자리, 참된 법자리가 뭔 자리입니까? 중생하는 자리, 마음한 자리가 끝이 법자리죠. 그게 법법이 있지 법한 적이 없잖아. 이미 한정할 수가 없으니까 내세울 수가 없거든. 지가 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게 법법이 하정법임을 하정법 자리에 이제 잘 나아간다 이 말이죠. 그게 법자리 모습이지. 법법 일체 법법 일체 중생 중생 일체 마음하는 중생자리 그 자리 그대로의 모습이 이제 진법성입니다. 참법자리 모습이죠. 그 자리로 이제 잘 나아간다 이 말이죠. 나아가 향한다 이 말이죠. 지향, 나아가 취향할 수 있다. 취향할 수 있어 심입 무쟁성사입니다. 깊이 무쟁성사입니다.
무쟁수성한 삼매에 깊이 들어갈 수 있다. 무쟁이라 하는 건 이다 이다 다툴래 다툴 수 없죠. 이미 한정할 이다 이다로 이렇게 한정할 수 없어요. 한정할래 할 수 없는 그 자리, 마음 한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중생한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불가량이 돼가지고 한정할래 할 수 없습니다. 한정할래 할 수 없는 자리를 무쟁이라 그래요. 무쟁. 무쟁은 뭐냐면 다툴 수가 없다 이 말이죠. 다툴 수가 없다. 이다 이다 할래 할 수 없다 이 말이죠. 무쟁성 삼매에 깊이 들어갈 수 있다. 수성한 삼매, 흔들림이 없는 자리죠. 삼매라 하는 거는 흔들림이 없는 자리입니다. 뭐 쏠림이 없는 자리다. 쏠림이 없는 자리에 깊이 들어갈 수 있다. 수습보살 견고행 일체중생 막는 게 명약료달 심시며 삼세법 무수차이다. 수습보살 견고행, 보살 견고행을 닦아 익혀서 일체중생 막능이다. 보살 견고행은 뭡니까? 견고라 하는 건 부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부술 수 있는 거는 이제 상대가 있으면 부술 수 있는 거죠. 이다 이다 뭐 상대가 뭐 한정하는 게 있으면, 정한 게 있으면 이제 부술 수가 있는데, 정할 수가 없으면 부술 수가 없다. 그것이 이제 견고자리다. 부술 수 없는 견고한 자리다. 그래서 견고행이다. 그래요. 보살 견고행. 그 보살행의 모습이 끝없는 마음하는 자리, 끝없는 중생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불가량, 이미 무량무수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자리가 이제 보살행 자리죠. 그 자리는 단단한 자리다. 부술 수가 없다. 왜? 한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이다 이다 하고 이렇게 번뇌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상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견고하다. 불 수 없는 견고한 행위다. 그 행을 닦아 익혔어 이 말이죠. 닦아 일체 중생이 능히 불 수 없다. 이제 중생하는 자리, 이제 마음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불가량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 그대로 하는 자리로 돌아가는 해양 자리이기 때문에, 이미 부처 자리이기 때문에 부처가 부처를 부를 수가 없고, 중생이 중생을 부를 수가 없고, 마음이 마음을 부를 수가 없는 거죠. 마음이 마음을 찾을 수가 없고, 마음이 마음을 볼 수가 없고, 마음이 마음을 들을 수가 없고, 마음이 마음을 느낄 수가 없고 그렇습니다. 그것이 이제 능히 <clears throat> 일체 중생이 능히 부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지가 지를 부술 수 없는 거거든. 지가 지를 어떻게 부술 수 있습니까? 지가 지를 어떻게 부술 수 있느냐고. 그래 부술 수 없다. 그래서 일체 중생이 능히 부술 수 없다. 명학요달 심심. 명학 밝게 배워 깊고 깊은 뜻을 요달했어. 깊고 깊은 뜻을 분명히 배워 요달했어. 이렇게 되고, 명학이라고 하는 확연하게 사무쳤다 이 말이야. 확연하게 사무쳐가지고 깊고 깊은 뜻을 요달했다 이 말이야. 확연하게 사무쳐가지고 깊고 깊은 뜻을 요달했다. 중생한 자리, 마음한 자리, 그 자리 그대로 확연하게 사무쳐가지고 그 자리 깊고 깊은 뜻을 불가량 자리를 깊고 깊은 뜻을 요달했다. 요달해서 삼세법에 우수성이다. 과거미래법에 쏠리는 바가 없다 이 말이죠. 과거미래 현재법 자리가 아니 끝없는 중생한 자리, 그 중생한 자리 모습이고, 끝없이 이제 마음하는 자리 모습이죠. 그것이 이제 끝없이 동서남북 사유상허공 시방세계 무시무종 법계자리 모습이고, 그것이 이제 과거미래 현재 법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이제 쏠림이 없다 이 말이죠. 이미 그 자리 그대로 시절 기지 자리다. 법이 법을 알 수가 없고 법이 법을 느낄 수가 없는 자리다. 법 부지법 자리다. 법이 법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알 수가 없다. <clears throat> 구경해양 도피한 보령중생 실청정 원리일체 제염착 보살소행 무소이다. 구경해양 도피한, 구경 끝없이 해양을 갖다 끝없이 끝없이 해양해가지고 끝까지 한다. 끝까지 하는 모습이 이제 구경도편이죠. 해양을 안 할래 알 수 없는 자리지. 왜냐하면 지가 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중생하는 자리, 중생하는 자리, 중생하는 순간에 중생하는 자리를 알래 알 수 없고 볼래 볼 수 없는 자리죠. 중생이 중생을 볼 수 없는 자리고 마음이 마음이 볼 수 없는 끝없는 이 자리, 그렇게 하는 것이 끝까지 구경 도편한다 이 말이야. 그렇게 해가지고 구경 끝까지 도편한다. 끝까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끝까지 그렇게 해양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끝까지 그렇게 해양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 구경해양 도편이다. 구경해양 도편에서 보령중생 실천, 능히 중생, 널리 중생을 하여금 모두 청정하게 한다. 청정하게 해서 원리 일체제염착, 일체 모든 쏠림 자리를 여의게 했어. 멀리 여의게 했어. 보살소행 무소유다. 보살소행이 의지하는 바가 없다. 없게 하여.
보령중생 실청정 널리 중생을 하여금 모두 청정하게 하나니 이 말이죠. 멀리 청정하게. 멀리 모두 청정, 중생을 하여금 모두 청정. 그래서 끝없이 향하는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중생하는 자리, 끝없이 마음하는 자리, 그 자리 그대로 끝없이 향하는 자리, 끝없이 불가량 한정하려 할 수 없는 자리로 끝없이 청정하는 자리죠. 청정하게 해서 일체 모든 염착을 얘기했어. 그래 모든 중생이 이제 쏠림이 없지. 그 자리 중생이 중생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가 하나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마음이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있냐? 그러게 이제 쏠림이 없는 자리 해가지고 보살 소행이 이제 의지하는 바가 없다. 보살 행하는 바가 이제 의지하는 바가 없다. 뭐 도대체 뭐 잡으려 잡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잡으려 잡을 수 있는 게. 이것도 하고 이게 정할 수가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보살 그렇게 끝없이 이제 중생을 청정하게 할 수밖에 없는, 중생이 중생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그 청정 자리, 끝없이 향하는 자리, 그 자리가 이제 보살 수행 자리거든. 보살 수행 자리 그 자리 그대로가 의지하는 바가 없다. 의지하는 바가 없게 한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의지하는 바가 없다. 일체중생언법 어피지의 무장애 담론교모 무애착 심상안처 무애주다. 중생 언법, 일체중생 언법 어피지의 무장애. 이건 다음에 합시다.